예, 서울중앙법원 형사 25부 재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피고인들 모두 들어오게 하시죠. 예, 그 사이에 출석하신 검사님들 성함 말씀해 주십시오.
특별검사보 김영수.
예.
유병국, 송성광, 김승미 검사 출석했습니다.
예. 하시고. 예, 그리고 피고인들 출석하셨죠? 자리에 앉으시면 제가 성함 부를게요. 먼저 김용현 피고인, 예, 그리고 노상원 피고인, 아, 예, 자리에 앉으십시오. 예. 그 다음에 김용근 피고인, 예, 출석하셨고요. 김용현 피고인 변호인 오늘 누구누구 나오셨죠?
예, 이하상 유승수, 고영일, 김지미 변호사 왔습니다.
예, 노상원 피고인 변호인 노종래 변호사님 출석하셨고요. 김용근 피고인 변호인, 조성호 변호사님 아직 안 나오셨어요? 지금 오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진행을 하는데 조성호 변호사님만 어느 정도 오셨는지만 확인.